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남 남해에 있는 500평짜리 진짜 미니섬에 있는 정원을 보러 왔습니다. 이 섬 이름은 농가섬입니다. 들어가는 길이 시원합니다. 예, 농가섬이라고 잘 표시되어 있네요. 예, 이 섬은 전체가 500평이다 보니까 이게 진짜 작은 미니섬입니다. 그럼에도 조그만한 이렇게 정원을 꾸며 두었다고 해서 구경하러 왔습니다. 소소한 화분이며 다육식물들이 보이네요. 여기가 앞들인데, 예, 풍광이 좋고 그렇습니다. 이쁘죠? 앞에 보이는 노란 꽃이 카라라는 꽃인데 봄이다 보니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요. 아래에 화분에 든 이 꽃은 히아신스입니다. 향기가 좋은 뿌리식물이죠. 예, 노란 우산을 걸어두는 것도 운치가 있네요. 예, 풍광이 좋고 시원한 봄날입니다. 이 꽃은 무스카리라는 꽃입니다. 백합과 꽃이고 꽃 모양이 파란 포도송이 같네요. 예, 오늘 봄바람이 좀 붑니다. 풍광이 좋은 진짜 미니섬, 500평짜리 미니섬의 정원입니다. 예, 정겹고 귀여운 할미꽃입니다. 수줍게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봄은 봄인가 봅니다. 예, 작은 섬의 뒤뜰로 왔습니다. 예, 차가운 바다 바람을 맞으면서도 수선화는 봄을 알리고 있습니다. 노란 수선화 꽃이 예쁘게 꿋꿋하게 잘 피우고 있습니다. 예, 500평밖에 안 되지 않는 미니섬, 남해에 있는 농가섬입니다. 이게 마가렛이죠. 국화과이고 다년생입니다. 한번 심어 놓으면 계속 꽃을 피우는 그런 꽃이죠.
예, 곳곳에 이 사람들이 미니섬이다 보니까 재미가 있고 얼마나 큰지 해서 구경을 많이 옵니다. 사람들이. 제비꽃이고 민들레꽃이 보이네요. 예, 봄입니다. 봄입니다. 이게 이 섬에서 제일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마 고도가 10m 될까요? 예, 섬에서 둘러본 모습입니다. 풍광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섬을 하나 사서 나만의 천국을 만들면 살면 어떨까요? 예, 아름답죠. 이는 남해입니다. 이 사진은 하늘에서 본 사진입니다. 실감나죠? 작은 섬이라는 게. 예, 이렇게 작은 섬입니다. 지도이고요. 예. 이거는 설화라는 꽃입니다. 예, 잎이 코끼리 귀와 같다 해서 코끼리 바위치라 하기도 하고 추위에 아주 강한 식물입니다. 예, 여기 오시면 덤으로 섬 입구에 남해 멸치를 그물로도 잡지만 여기 죽방염 멸치를 잡는 모습을 이렇게 시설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멸치를 그물을 쳐서 잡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그물 속에 자연적으로 들어와서 잡는 이런 멸치를 죽방염이라고 합니다. 그런 시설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